당진시민축구단이 2년 동안 법을 위반한 채 지방보조금의 비율을 임의로 늘려 사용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당진시는 공문을 보내는 등 보조금 환수 조치에 나섰습니다. 충남도와 홍성군이 합동조사단을 꾸려 홍성 산불 피해 추가 조사에 나섭니다. 누락된 피해를 파악하기 위한 것으로 최종 집계는 오는 17일 확정될 예정입니다. 김태흠 충남지사가 민선 8기 2년차 시군 방문 첫 일정으로 청양을 찾았습니다. 김 지사는 청양군의 스마트팜을 조성해 청년을 유입시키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충남도가 인구 감소로 소멸 위기에 처한 서남부권의 발전 계획을 새롭게 마련합니다. 전북과 대전 등 인근 광역자치단체의 협력 과제도 발굴할 계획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당진시민축구단이 창단 후 매년 당진시의 지방보조금을 부적절하게 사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당초 예정된 사업비보다 적은 금액을 사용한 뒤 보조금과 자체 부담금 비율을 임의로 조정한 건데요. 정호석 기자, 자세한 내용 전해주시죠.
네, 당진시민축구단은 지난 2020년 창단 후 2021년에 처음으로 K4 리그에 참여했는데요. 당시 예상 사업비는 12억 원가량으로 당진시의 보조금과 구단 자부담 비율을 약 7대 3으로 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당진시는 축구단에 9억 원을 지급했는데 구단이 최종 사용한 사업비는 10억 원이었습니다. 법에 따라 최종 사업비를 계획보다 적게 사용했을 경우 최종 금액을 기준으로 보조금과 자부담의 비율을 7대 3 기준으로 계산해 남은 금액을 지자체에 반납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축구단은 이를 어기고 보조금 9억 원을 모두 사용하고 구단의 자부담 비율을 낮춰 정산서를 작성했습니다. 이러한 행태는 계속됐는데요. 지난해 구단은 약 19억 원의 사업비를 책정했습니다. 당진시로부터 보조금 15억 원을 받고 자부담 비율은 전년보다 낮은 24.5%로 잡았는데요. 하지만 최종 집행된 사업비는 약 17억 원이고 자부담 비율을 14.9%로 변경해 정산서를 작성했습니다.
네, 당진시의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당진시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당진시는 먼저 2021년에 잘못 사용한 보조금 1억 8천여만 원에 대해 환수 명령을 내렸습니다. 또 2022년 집행분에 대해선 정산서를 재검토하고 있는데요. 당진시는 축구단의 보조금 환수 조치에 대한 의견 진술을 요구하는 공문을 발송한 상태입니다. 구단은 14일까지 보조금 환수에 대한 의견을 당진시에 제출해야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환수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진술하면 충청남도 행정심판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보조금 환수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축구단이 일회성 성격인 사단법인으로 만들어졌는데 이 경우 재정 부족으로 구단이 해산할 경우 현행법상 보조금 환수에 대한 책임 소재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축구단은 현재 사무국 직원이 모두 바뀌어 보조금 환수에 대한 입장은 알지 못한다고 전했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보도국 정호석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홍성 산불 피해 현황 조사가 일단락된 가운데 11일부터 홍성군과 충남도가 합동 추가 조사에 나섭니다. 합동조사단은 그동안 누락된 피해를 파악하기 위한 추가 조사를 법정 기간인 오는 14일까지 실시합니다. 최종 피해 현황은 행정안전부의 현장 확인과 승인을 거쳐 오는 17일 확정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집계된 피해 현황을 보면 산불 영향구역은 1,400헥타르에 달하고 주택 51개가 불에 타 이재민 81명이 발생했습니다. 김태흠 충남지사가 청양군의 인구 유입 방안으로 스마트팜 조성을 제시했습니다. 김 지사는 민선 8기 2년차 시군 방문 첫 일정으로 청양을 찾아 군민과의 대화에 나섰습니다. 김 지사는 이 자리에서 청양은 수도권이나 충남 서북부처럼 기업을 유치할 수 없는 것이 현실인 만큼 임대형과 분양형 스마트팜을 지어 청년을 유입시켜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충남도가 인구 감소로 소멸 위기에 처한 서남부권의 발전 계획을 새롭게 마련합니다. 충남도는 11일 도청에서 브리핑을 열고 도내 불균형 해소를 위해 청양과 보령 등 서남부 8개 시군에 대한 발전 전략을 새로 수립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들 지역과 인접한 전북과 대전, 세종 등 광역자치단체와도 협력과제를 발굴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발전 계획은 올해 말까지 수립해 2030년을 목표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지난해부터 이어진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국내 주요 기업의 이자 비용이 50% 이상 증가했습니다. 기업분석연구소 리덕스 인덱스가 매출 상위 500대 기업 가운데 사업보고서를 제출한 377개 기업의 이자 비용을 분석한 결과입니다. 이들 기업의 지난해 이자 비용은 39조 9천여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같은 수치는 지난해보다 무려 50.2%나 증가한 것입니다. 이자 비용이 가장 많은 기업은 현대자동차로 지난해 2조 6,900여억 원을 이자 비용으로 지출했습니다. 전년 대비 41.4% 증가한 수치입니다. 한국전력공사와 SK 등도 2조 원 이상 이자 비용을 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체 조사 대상의 84%에서 지난해 이자 비용이 증가했습니다. 경기 위축에 따라 실적은 줄고 고금리 압박으로 비용은 늘면서 기업 수익성이 악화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4%대 초반으로 떨어진 소비자 물가 상승률과 경기 하강, 금융 불안 등 금통위가 기준금리 인상을 주저하는 이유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데일리 브리핑입니다.
충남도가 다음 달 19일까지 연근해 어선을 대상으로 봄철 어선사고 예방 합동 안전점검을 추진합니다. 충남도 수산자원과 최혜리 주무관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주무관님, 먼저 이번 합동 안전점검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부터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봄철은 어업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져 어선 통항량이 많아지는 시기로 이 기간 바다에는 안개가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충돌, 전복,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이번 합동점검에는 도와 시군, 해양수산부, 고용노동부, 해양경찰청, 수협중앙회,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 등 관계기관이 참여합니다.
네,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도 점검을 진행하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이번 합동점검 대상은 시군의 항포구에 정박해 있는 연근해 어선이며 어선원 산업안전 분야 점검도 함께 진행합니다. 점검반은 홍보가 필요한 조난발신 요청 버튼 사용법, 어선 위치 발신장치 작동 여부, 기관, 전기, 통신장비 등을 중점 점검할 계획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봄철 어선 운항과 관련해 주의사항도 짚어주시겠어요?
네, 봄철 어선사고 예방을 위해서는 출항 전 어선 설비를 꼼꼼히 점검해 주시고 해난사고 발생 시 어선 위치 발신 장치 정상 가동과 구명조끼 의무 착용이 인명사고를 낮추는 주요 수단이므로 반드시 이 사항들을 지켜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최혜리 주무관과 봄철 어선사고 예방 합동 안전점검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총선을 1년 앞두고 선거제도 개편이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습니다. 여야가 국회 전원위원회에서 연일 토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정치학자와 법학자들이 비례성을 높이는 방식으로 선거제도를 바꿔야 한다는 목소리를 내기도 했는데요. 비례 의석수를 확대할지 말지, 또 의원 정수를 줄일지 말지 등에 대해 전반적인 논의가 진행됩니다. 박근수 기자입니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년 총선에 적용될 선거제도 개편안을 논의하는 국회 전원위원회가 지난 10일부터 시작됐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앞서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가 내놓은 세 가지 개편안을 나흘 동안 논의합니다.
여야 합의를 거쳐 전원위원회가 구성되었습니다.
먼저 도농복합형 중대선거구제는 대도시의 경우 인접선거구를 묶어 중대선거구제로 최대 5명을 뽑고 인구가 적은 농촌 지역은 지금처럼 한 선거구에서 1명을 뽑는 방식입니다. 비례대표의 경우 전국을 권역 또는 시도별로 나눠 정당의 득표율에 따라 비례대표를 선출합니다.
개방명부식 대선거구제는 지역구당 최대 7명을 뽑되 유권자가 정당과 지지 후보에 모두 투표를 하는 개방형 방식인데 정당별 득표율에 따라 의석이 배분되고 이후 각 당의 후보자 득표 순으로 당선됩니다. 그리고 지역구 선거에서는 현행 소선거구제를 유지하되 비례대표는 전국을 6개 권역으로 나눠 비례대표 의석 중 일부를 정당 득표율에 연동해서 배분하는 방식도 논의됩니다. 세 가지 방안 모두 국회의원 정수는 300명을 유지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학계에서는 현재 우리 정치에서 양대 정당이 대부분의 의석을 차지하는 현상이 유지되고 있다며 이번 선거제도 개편 논의 과정에서 비례대표 의석수를 확대하는 방안이 다뤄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꼭 지역 문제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여러 다른 의견들을 가지고 있는 주민들이 많거든요. 현행 선거제도에서는 다른 의견들을 대표 반영할 수 있는 국회의원들이 당선될 수가 없죠. 이런 문제 때문에 이제 비례성 확보가 가장 중요한 거고.
또 위성정당 창당, 중대선거구제로 인한 거대 양당의 의석 독차지 등 부작용을 막기 위한 방안도 필요하다는 주장입니다. 총선을 1년 앞두고 선거제도 개편에 관심이 쏠리고 있지만 선거구의 크기, 지역구 의석수에 대해 여야가 이해득실을 따지다 보니 선거제 개편의 단일안이 쉽게 도출되지 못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박근수입니다.
법원이 당진 내 불산공장 입주 관련 소송에서 당진시의 불허가 처분이 타당하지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램테크놀러지는 지난 2020년 당진시의 불산공장 입주 허가를 신청했지만 안전상의 이유로 불허가 처분을 받았습니다. 법원은 당진에 들어설 불산공장은 완전 밀폐형으로 설계돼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당진시는 법원의 선고를 받아들일 수 없다며 항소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민들도 해당 업체의 불산공장에서 세 차례의 누출 사고가 있었다며 반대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